안녕하세요. 저는 그 연출 오늘 사회를 맡은 이종우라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그 의령남씨 가문의 정치를 이제 국악과 함께 그 풍류 한마당을 열어가겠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그 특별 게스트로 17대 종손 남인식 선생님 모시고 토크쇼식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인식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우선 선생님 그 종손으로서 본인 소개 좀 간략히 좀 해주시죠.
회장님께서 말씀을 주셨는데 오늘 일기도 불순한데 이렇게 많이 와주신 여러분들께 고맙다는 말씀을 올립니다. 이곳 여러분들 이 의령남씨 문중은 450여 년 전에 저한테 17대 선조님이 되시는 남호자 개성부 도사를 하신 선조님이 처음 세거지를 정하셨습니다. 저는 그 종손이고요. 여기서 태어났고 여기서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주 오시고요. 뭐 오늘 이 동네에 있으시면서 여기 처음 오신 분들도 계신데 지나가시는 분이 여기 무슨 절인지 알고 또 무슨 사당인지 아는데 광주시 또 문화원 여러 관계자분들께서 처음으로 이렇게 좋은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깊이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 환영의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곳 성모재가 뭐 사당이니 절이니 하시는데 저는 이걸 보는 순간 무슨 고궁인 줄 알았는데요. <laughs> 네, 굉장히 그 규모도 크고 굉장히 멋진 모습인데요. 이 건물이 언제 지어졌고 의령남씨 시조는 누구고 그리고 그 유래가 어떻게 되는지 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전에 양해 말씀을 드려야 될 게 제가 오전에 저희 그 후손들하고 며느님 교육을 매년 실시를 하는데 2시간 동안 강의를 하다 보니까 목소리가 좀 쉬었습니다. 양해 말씀을 주시고요. 여러분들 이 와서 한옥 건물을 처음 와보신 분들이 계실 때 잠깐 소개를 드리면 제일 정면 안쪽에 그 선조님들 위패를 모신 공간이 성모재입니다. 정성을 다해서 선조님들을 모시는 각이다, 그 건물이다라는 뜻인데 저희가 1년에 2번, 봄에 한 번, 가을에 한 번 시제를 모시는 공간이고요. 그 가운데는 현판, 성모재라는 현판이 써 있는데 여러분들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국무총리를 제일 오래 하신 남덕우 총리님이 저희 문중이십니다. 직접 쓰신 현판이 저기 걸려 있고요. 산문이 있고, 산문은 지금 이번에 특별히 중앙문을 오픈을 했습니다만은 가운데 문은 출입이 안 되는 문인데 이번 공연을 위해서 처음으로 열었습니다. 산문이 있고, 여러분들 보시기에 왼쪽에 있는 건물, 이게 이제 저희 시제는 아직도 며느님들이 1년에 두 번씩 전부 나오셔서 음식을 직접 차리고 제수를 올리고 계십니다. 전사각이라는 건물이고, 여러분들 오른쪽에 있는 이 비각, 이건 선조님들의 행장, 과거 기록들을 전부 보존한 비석 건물을 가지고 있습니다. 뒤쪽에 이제 저희 종무 교육 공간 뭐 이런 걸 하고 있는데, 의령남씨 시조는 서기 755년 신라 경덕왕 15년에 당시 당나라 현종 때 이부상서, 지금의 행안부 장관인가요? 이부상서를 하시던 그 저희 시조님 남민자를 쓰신 할아버님이신데, 외나라 지금의 일본의 사신을 갔다가 풍랑을 만나셔서 경북 영양 쪽, 지금 죽산항 쪽에 표착을 하셔서 저희가 시작을 하셨습니다. 그 이후에 중간 뭐 고려시대 때는 기록이 없다가 조선 초에 저희가 할아버지들 중시조 세 분, 남씨가 세 분, 세 본관이 세 분이신데 큰형님이 영양남씨시고 저희가 의령남씨고 세 번째가 고성남씨인데, 의령남씨가 남씨 중에 가장 많습니다. 특별히 직동이 고등골 출신 남씨들이 후손들이 많이 돼 있어서 저희 나름대로 자부심을 가지고 열심히 종중활동이나 선조님 위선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그 어르신들 소개 만약에 제약을 안 둔다면 끝이 없이 소개를 <laughs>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간략하게 저하고 이제 우리 종중 선생님하고 약속을 했는데, 사실 그 우리 그 여러분들이 보실 때 그 성모제 저기 보이잖아요. 한문 글씨가 보이고 그 입체감 있게 이렇게 문을 통해서 저희가 앉아 있는데, 이 공연자 입장에서 보면요, 무대에서 정말 이 자리는 특별할 수밖에 없는 게, 이런 세트를 만약에 무대에서 세트를, 이게 뒤가 세트거든요. 뭐 지금 공연하고 있는 이 세트를 만들 때 비용이 한 3억 원 더 가져야 될 거예요. 무대에서 한다면.
100억은 들지, 100억.
아, 100억. 문화재 가치로 볼 때 또 그렇게 되게 200억이 넘을 거예요. 그럼요. 그죠? 자, 우리가 이런 정말 이런 그 값어치 있는 이런 세트를 배경으로 저희가 공연하니까 이런 공연은 정말 저희가 이런 공연 무대 쓰는 사람도 흔치 않고 보시는 분들도 정말 흔치 않은 그런 무대 배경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오늘은 좀 말씀하셨듯이 무대가 정말 최소한 100억을 치더라도 입장료 얼마 받아야 될까요? 오늘 굉장히 돈 벌어 가시는 것 같아요. <laughs> 그죠? 네.
이렇게 오랜 역사를 가진 문중 그 재실에서 이런 공연을 하는 것은 정말 뜻깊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들이 그 남씨 문중의 시조를 찾다 보니까요. 현재 전해지는 남씨 문중의 그 남구만 선생님의 그 동창이 밝았느냐 노고질이 우지진다로 시작하는 그 시조를 저희가 많이 알고 있는데요. 여기 와서 보니까 직공공의 시문이 유명하다고 들었습니다. 그 이분은 어떤 분이시고 또 두 분의 관계는 어떤 관계인지 좀 말씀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초등학교 때나 뭐 학교 시절에 시조하면 동창이 밝았나 저도 많이 들었던 기억이 있는데 사실은 구만 할아버지 약천공이십니다. 아까 문화원장님이 잘 소개를 해주셨는데 저희 문중에 아주 자랑스러운 선조님 중에 한 분이신데 사실은 저희 직계분은 아니시고요. 이 직곡공, 오늘 지금 말씀 주시는 이자, 신자를 쓰시는 직곡공 할아버님, 저희 도사공 할아버님의 둘째 아드님이 되시는데 이분은 선조 때 문과급제를 하시고 호조, 병조 참판을 하시고 경기도 관찰사도 하셨던 분인데 이분하고 이분도 문장이 좋으셨고요. 오늘 저쪽 여러분들 정면의 왼쪽에 직곡공의 시문을 문화원에서 저렇게 해주셨는데 저거를 아마 오늘 가곡으로 들으실 텐데 이 구만 할아버지는 도사공 할아버님의 5대 선조님인 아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만 좌의정을 지내신 충강공 할아버님 후손입니다. 뭐 꼭 촌수를 따진다고 그러면 저희 직곡공하고는 한 14촌간 정도가 되십니다. 다 같은 문중이고요. 다 같은 집안이고. 특별히 이 구만 할아버지는 세거지가 묘역이 지금 용인에 있습니다. 오늘을 계기로 해서 광주시에서 조금 더 저희 남씨 문중에 관심을 가져주시면 용인시보다 광주시가 문화적으로 좀 앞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사회자님께서 저한테 말씀을 기회를 주셨는데 사실은 직곡공 할아버지 시문이 저 할아버지 아드님 창명공 할아버님은 저희가 북인 집안인데 북인의 대표적인 문장가 중에 한 분이십니다. 150여 편의 시문이 있으시고 저 직곡공 할아버지 오늘 시조는 친구분하고 이별을 하면서 쓰신 그 시문인데 글씨하고 문장으로만 보다가 저런 창으로 들으니까 앞으로 자주 모시겠습니다. 저희 문중 행사. <laughs> 오늘 술뿐만이 아니고 특별히 여러분 차를 준비해 주신 다락원인가요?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 말씀을 드리고 차도 먹어가면서 하겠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네네.
그 어르신들도 차 드셨죠? 네, 저희도 한 잔 좀 마셔보겠습니다. 분위기상 안 마실 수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요.
정말 이런 한옥의 분위기 속에서 바람도 솔솔 불고 마시는 차는 정말 특별하네요. 그 의령남씨 유명한 인물 중에 조금 전에 소개한 직공공과 남구만 선생 외에 어떤 인물이 있는지 좀 궁금한데요. 우리가 잘 아는 그 남이 장군도 의령남씨이신가요?
맞습니다. 남이 장군 여러분들 아시죠? 아까 시호라고 그랬는데 여러분들 충무공이 누구신지는 다 아시죠? 충무공이 누구신가요? 독수이씨 이순신 장군입니다. 저기 의령남씨 문 중에는 충무공이 한 분이 계신데 그분이 바로 남이 장군이십니다. 남이 장군은 조선왕조실록에 보시면 17세에 최연소 무과급제 기록을 가지고 계시고요. 세조 때 하셨죠. 27세에 최연소 병조판서, 지금의 국방부 장관을 하셨던 분이십니다. 모함을 받으셔서 일찍 돌아가셨지만 저희 문 중에 대표적인 훌륭한 분 중에 한 분인데 저희 직계는 아니시고요. 아까 계속 말씀드린데 도사공 할아버지가 12세인데 그 위에 5세 되시는 충강공, 7세 되시는 5대조 선조 되시는 충강공 좌의정하신 지자 할아버님 아우분의 손자 되십니다. 충무공 할아버지가 아주 유명한 건 이 할아버님의, 그러니까 남이 장군님의 할아버님이 부마가 되셨어요. 태종 임금의 넷째 딸 정성공주죠. 세종대왕 바로 밑에 여동생이라 세종대왕이 끔찍이 좋아하셨던 분으로 기록이 남아있는데 그렇게 다 집안이시고 남이 장군 뭐 저희 집안이십니다. 저희 의령남 씨가 조금 자랑스럽게 생각을 하는 건 물론 뭐 정성하신 분도 계시고 판서도 계시고 그러신데 여러분들 아시는 분이 계시겠습니다만 조선시대 최고의 벼슬은 3대가 선을 쌓아야 그 직위를 차지할 수 있다는 대제학이라는 벼슬입니다. 오늘날에는 그런 벼슬이 없는데 굳이 표현을 한다면 교육부 장관 플러스 서울대 총장 뭐 이런 정도의 등급인 영의정이 부러워하는 종신직의 이 대제학을 제 의령남씨 문중에서 6분이 나오셨습니다. 여러분들 아신 대로 조선시대는 전주이씨 집안이라 전주이씨 집안이 그 많은 자손들이 대제학이 7분이 나오셨는데 저희가 6분 나오신 거를 아주 자랑스럽게 생각을 하고요. 그 후에 뭐 정성, 충신, 뭐 판서 이런 분들은 하도 많으셔서 이런 정도로 간단히 <laughs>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네, 저도 이씨 집안인데 저도 가문이 있는 집안이거든요. 근데 좀 어깨가 좀 줄어드네요.
네, 의령남씨 가문이 조선 그 개국공신이 2분, 영의정을 비롯한 정승이 6분, 판서 26분, 장수 10여 분을 배출했고요. 특히 조선시대 3대 덕을 쌓아야만 올 수 있다는 대작을 무려 6분이나 배출하셨어요. 인구가 훨씬 많은 다른 명문가들과 어깨를 나란히 한다는 점은 큰 자부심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곳 직동마을 이름 유래도 의령남씨 선조와 그 관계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우리 사회자님이 공부를 많이 하신 것 같아서 고맙습니다. 조금 전에 시조로 소개해드린 이자 신자 할아버지, 좌측에 와이밴드에 적혀있는 힘을 쓰신 할아버님의 호가 직곡입니다. 고들직자, 마을 곡자, 그 곡자, 골짜기 곡자를 쓰는데 그게 봐도 고등골이고 지금 행정명이 직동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할아버지님 이름으로부터 이게 시작이 됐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위에 저희는 이 안쪽에 그 골짜기를 능안이라고 그럽니다만 큰 능 안에 여러 선조님들 묘역이 있는데 표석에도 고등골 마을 이름의 유래는 직곡공 이자 신자 할아버지에서 유래됐다고 써놓고 있고, 우선 조선왕조실록을 인터넷에서 쉽게 검색을 하실 수 있는데 거기 이자 신자 할아버님 암자를 치시면 이 양반이 경기도 관찰사 시절에 오늘 원장님도 오시고 여러 유지분들 많이 오셨는데 아주 혼이 나신 적이 있는데 경기도 광주에 호랑이가 나타났는데 경기도 관찰사가 못 잡으셔서 임금한테 혼나는 기록도 있습니다. 옛날에 광주에 호랑이가 나타났다고 그럽니다. 마을 이름이 저희 할아버님 이자 신자 할아버님부터 출발을 하셨습니다.
제가 이곳 종중 자료를 인터넷으로 검색해 봤어요. 종조님. 근데 홈페이지가 잘 만들어져 있고요.
네네.
특히 그것 중에 전자족보를 구축해서 그 여러 선조님들의 기록을 쉽게 볼 수 있도록 한 것이 참 특이했는데요.
네네네.
전자족보에 관한 얘기를 좀 해주시죠.
전자족보는 오늘 많이 안 오셨는데 젊은 친구들을 위해서 저희가 한 3년 전부터 구축을 했고요. 여러분들 집안에 다 족보 있으시죠? 아마 제가 알기로는 족보를 처음 만든 집안은 안동권씨로 알고 있습니다. 조선시대 이전에. 저희도 1600년대 처음으로 제사를 지내려면 선조님을 정확히 알아야 되니까 이제 족보를 만들기 시작했는데 저희도 조선시대 문중 중에는 빠른 편에 1600년대 족보를 만들으셨는데 그 서문을 쓰신 분이 아까 말씀하신 시조도 하신 구만 할아버지, 약천공 할아버님이 서문을 쓰셨고 옛날에 그 어려운 시절에 일일이 선조 기록을 다 찾아다니면서 목판을 어깨에 지고 다니면서 전자족보를 관찰사 하시면서 만드신 분이 북백공이라는 익자, 훈자, 저한테 14대, 15대죠. 할아버님이 쓰셨습니다. 여기 이 묘역에 여기 계신데 저희도 족보가 있습니다만 저도 어려서 봤는데 그 책 7권짜리 한문으로 다 있는 거 아무도 안 봐서 제가 퇴직하고 시간도 좀 여유 있어서 종중을 설득을 해서 전부 모바일, 인터넷, 유튜브로 만들었어요. 조회 건수가 지금 여러분 인터넷에 의령남씨 도사공, 유튜브에는 의령남씨 치면 전부 저희 종중 얘기 한 4만 건 정도 접속 건수가 되고요. 유튜브에는 100여 건 정도 동영상에 올라가 있습니다. 구독자 수가 많지 않아서 좀 아쉬운데 열심히 올리겠고요. 전자족보는 호응들이 좋아서 앞으로도 계속 더 발전시켜 나갈 그런 예정입니다.
그 전자족보를 구축한 후에 그 새롭게 알려진 그 재미난 사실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가장 오래 그 장수하신 선조님을 확인하셨다고 들었습니다만,
네. 사전에 정보를 드리긴 드렸는데 <laughs> 너무 속속들이 알고 계셔서 전자족보를 하다 보니까 재미난 기록이 많은데요. 여러분들 오래 사시고 싶으시죠? 조선 그 어려울 때 제 선조님 중에 족보를 전부 한글로 번역을 해서 인터넷에 두셔서 검색 기능을 해서 서치를 할 수 있도록 해놔서 제일 오래 사신 분을 해보니까 122세를 사신 저희 선조님이 계십니다. 의령남씨 문중으로 가끔 오시면 장수하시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손을 많이 둔 분도 계시는데 바로 이 안에 성화공이라는 병자호란 때 남한산성 지키느냐고 고생 엄청 하신 도자 청자 쓰신 할아버님이 계신데 그 바쁜 와중에도 자손을 8남 7녀를 두셨습니다. 어떻게 그 바쁜 국사 일을 하시면서 그렇게 하셨는지 저는 잘. <laughs> 그 외에 뭐 여러 가지 재미난 기록이 많은데요. 뭐 예를 들자면 저희 전자족보에 들어오시면 지금은 그냥 보안 안 돼 있고 오픈이 돼 있습니다. 검색 기능에 손가락 치시면 족보에 무슨 손가락이냐 그러는데 여러분들 옛날 장자는 부모님이 아프시면 잘라야 될 게 있죠. 뭘 자릅니까? 손가락을 잘라야 됩니다. 부모님이 임종이 가까우시면 손가락을 잘라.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갑자기 울컥하시는 그 모습이 좀 감동이 있기도 합니다. 좀 진정하시고 차분히 말씀해 주세요. <laughs>
저도 <clears throat> 장자기 때문에 그 책임을 많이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손가락 자르신 분이 여러 분 계시고요. 더 감동적인 거는 할머니 중에 부군이 할아버님이 돌아가시면 자진을 치시면 같이 돌아가신 할머니들도 계십니다. 그런 기록들이 전자족보를 전부 검색을 할 수 있고요. 그런 것들이 한문으로 돼가지고는 모르거든요. 한글화되고 디지털화돼서 저희 종중 발전에 특히 후손들 앞으로 선조님들의 여러 가지 업적이나 이런 거를 배우는데 도움이 많이 됐으면 하는 게 저희 생각입니다.
그래도 종주님 울컥하시는데 저도 어머님이 지금 92세세요. 어머니 모시고 있기 때문에 정말 자식으로서 항상 제대로 못 해드리잖아요. 그냥 지나가는 후회하고 에휴 조금 더 화내지 말걸. 근데 또 화내고 이게 계속 반복인 것 같아요. 그냥 노력할 뿐인 것 같아요. 예, 어르신들 정말 잘 모셔야 될 일인 것 같습니다. 정말 우리 그 선조님들의 놀라운 삶이 그 가득한 그 말씀을 들었습니다. 야, 120의 장수를 누리신 분도 계시고 팔남친녀의 대가족을 이루시고 지금으로 치면 세상에 이런 일이 나오셔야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이제 그 부친의 병을 구하려고 손가락을 잘라 피를 내올린 효심도 또 그런 분도 계시고 배우자가 세상을 떠나서 함께 생을 마감한 그 정조의 숭고함, 그리고 무려 61년 해로 끝에 해월 내올리신 부부의 사랑 인내까지, 야, 그건 선조님들의 그 이야기가 정말 오늘날에 큰 울림을 주는 것 같습니다. 이곳 직동남씨 선조님들은 과거 시험에서 그 두각을 나타내고 팔각집이라는 별칭을 들을 만큼 판서가 많이 나오셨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laughs> 많이 알고 계셔서 고맙습니다. <laughs> 네, 저희 팔각집이라는 별칭은 제가 어려서부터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하도 많이 들어서 팔각집이 무슨 옛날 성냥통이 팔각통이었죠. 그래서 성냥 그거를 얘기를 했는데 팔각은 8분의 입각한 판서님이 나오셨다는 얘기입니다. 실제로는 저희 고등골 출신의 선조님 중에 10분이 판서 나오셨습니다. 뭐 이조 판서, 병조 판서, 뭐 여러 공조 판서 이렇게 나오신 분인데 저희는 그거보다 자랑스럽게 생각을 하는 게 문과급제자 수가 39명, 무과급제자 수가 25명. 뭐 쉽게 얘기하면 의령남씨 중에 문과급제자는 4분 중에 한 분은 이 고등골 출신이고 무과급제자는 3분 중에 한 분이십니다.
4대를 연달아서 문과를 급제하신 분이 계시고요. 삼형제분이 여러분들 다 애들을 기르실 텐데 삼형제가 다 행정고시 패스를 하면 집안의 영광입니다. 과거 급제자 수를 얘기를 할 때 여러분들이 다 뭐 누구나 하는 거 아니야 그랬는데 제가 알기로는 조선시대 500년 동안 문과 급제자 수가 15,000명입니다. 15,000명 나누기 500 하면 1년에 과거시험을 한 번씩 봤다 그러면 전국에서 1등에서 30등 안에 들어야 그렇습니다. 그래서 좌우지간 문과급제자 수가 많고 팔각집이라는 별명은 그렇게 해서 출발이 됐습니다.
너무 훌륭한 분들이 많으니까 그 희소성 때문에 그렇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너무 많으신 것 같아요.
<laughs>
그 훌륭하신 많은 선조님들 중에요. 특히 그 특이한 분이나 쉽게 알 수 있는 분들은 어떤 분이 계실까요?
여기 혹시 성당 다니시는 분 계십니까? 성당.
저 무대 감독님 성당 다니세요.
그러세요. <laughs> 성당 다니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성당 다니시는 분들은 성인분을 대단히 높게 평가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103분의 성인 중에 저희 남씨가 4분이 계십니다. 그 중에 특이한 분이 한 분 계신데 옛날 대통령 비서실장 하던 도승지를 하시던 남종삼, 캐톨릭에서는 요한이라고 그 성인 명칭을 알고 계신데 이 양반이 캐톨릭을 받아들이셔서 3대라 순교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바오로 교황이 언젠가요? 한국에 오셔서 직접 시복 행사를 하신 거로 알고 있고요. 아까도 소개드렸습니다마는 옛날이면 영의정 벼슬인데 국무총리를 하신 덕우 총리님이 고향이 여기 고개 넘어 삼동이십니다마는 저희 집안에 좀 특이한 가까운 여러분들이 아시는 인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훌륭한 분들이 너무 많으신 것 같아요. 지금 그 우리 기획팀장 손 선생님께서 제가 너무 잔소리가 많다고 여기 메시지를 좀 보내왔어요.
<laughs> 저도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호철 감독님 바로 그 흥보가 준비해 주시고요. 바로 그 흥보가 화초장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그 집안에 복이 들어오고 꽃이 피어나듯 오늘 이 무대도 손자들의 은덕과 후손들의 화목이 어우러지는 자리가 되길 바랍니다. 자, 함께 큰 박수로 감상하시겠습니다. 네, 시간 관계상 사실 앵콜 받고 싶은데요. 지금 비바람이 심상치 않아요. <laughs> 그래서 손 선생님이 사설을 줄여 그런 것 같아요. 어쨌든 뭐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될 것 같은 그런 내용이라 다음 부로 넘어가겠습니다. 우리 그 마지막으로 우리 저 빨리빨리 치달아야 될 것 같아요. 우리 그 종중의 그 우리 현대에서 종중의 의미와 앞으로 자라나는 세대들에게 전하고 싶은 얘기 마지막으로 한 말씀 좀 들어보겠습니다.
반도 못 얘기했는데 그만 얘기해라 그래서 좀 줄여서 <laughs> 얘기를 하고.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북인, 조선시대 때 북인이라고 그랬는데 저한테 16대 조 할아버지 중에 설사공, 관우를 설사로, 화장실 가는 설사가 아니고요. 이 도롱이 설사공을 쓰시는 문과장원급제 하시고 이조판서 하신 분이 북인 활동을 주도를 하시면서 8가지 생활신조를 저희들한테 내려주셨습니다. 젊어서는 글 읽기에 소홀하지 말고 벼슬에 나가서는 나라에 충성하라. 벼슬에 있을 때는 사사로운 공적인 얘기를 사사로운 자리에서 얘기를 하지 말고 벼슬을 간두고는 후손을 교육을 해라. 이런 저희 신조가 있습니다. 500년, 450년 동안 저희는 부끄럽지 않게 살았다고 자부를 하고 있고요. 이런 유훈들을 잘 보존하고 후손들한테 교육을 시키고 잘 발전시키는 게 저희 역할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후손들이 이런 유훈들을 잘 따라서 지역사회, 광주시에도 훌륭한 역할을 하고 나라에도 훌륭한 역할을 하고 무엇보다 부모님한테 효를 다하면 그게 바로 오늘날의 종중 선조님들의 정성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오늘 좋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남씨 가문의 이런 철학이 가정과 지역사회 나아가 나라 발전에도 큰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우리 요즘 세상 보면은 그냥 어디고 여기고 싸움입니다. 정말 이런 그 우리의 그 교육만 가지고 있으면은 나라도 화평해지고 발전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오늘 함께한 시간 즐거우셨습니까? 네, 신라에서 시작해 그 조선 그리고 오늘까지 이어져 우리 의령남씨의 자랑스러운 역사와 숭조 정신이 곧 우리의 뿌리며 문화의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선조들의 뜻을 이어받아 더 큰 화합과 영달의 있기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특별 게스트로 의령남씨 개성부 도사공파 17대 종손 남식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한옥에서 듣는 풍류 버등골 성모제 모든 무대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